어, 저희 밖에서 한번 하겠습니다. 여기 저기 고드름이 보이죠? 고드름이고요. 음, 저도 요즘에 구독자 다섯 명이거든요. 어, 백 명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. 어, 여기도 지금 눈이, 그때 눈이 와가지고 눈이 쌓였어. 아, 제가 눈사람 만든 건데 다 얼어가 되게 다 부셨어요. 저희 밖에 좀 나가볼까요? 짠! 여기 다 나보러 하겠습니다. 여기도 눈이 짠! 그리고 여기는 저희 옆집이거든요. 그리고 바깥에 나왔습니다. 한번 발 시렵겠어. 여러분, 하면 발 시렵겠어. 눈이 다 녹았어요. 눈 감기 눈을 보여드릴게요. 짠! 이게 제 눈이에요. 그럼 다음 내 집에 들어가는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제가 집 들어가는 영상 찍으러 가겠습니다. 자, 이제 집에 들어가고 추운데 집에 들어가겠어요. 이제 집에 들어가겠습니다. 제 집에 들어가는 영상을 찍었습니다. 이제 추운데 빨리 들어가. 추워요, 추워, 추워. 집 들어간 영상. 자, 그럼 다음 영상에 만나요. 안녕.